안녕하세요. 수학 잘하는 외국인입니다. 네, 토요일 올리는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고 있습니다. 삼각함수, 맨 처음 수1 시작한 게 삼각함수 다음이거든요. 정의 그래프가 아니고 활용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정의 기본 부분을 들어갈 거고요. 제목이 그래서 오다 보니까 바뀌었습니다. 일반각과 호도법을 먼저 할 거예요. 자, 일단 각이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 이 반직선은 언제 나왔냐? 반직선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반직선 이거를 찾으려나? 반직선이 언제 나왔냐? 라고 한다면 이 반직선이란 거는 중학교 1학년 때 나왔습니다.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도형 이제 처음 시작하면서 중1 2학기에 나왔던 거예요. 반직선이란 건 그 도형 시작하면서 직선, 반직선, 선분부터 시작해서 쭉쭉 나가는 건데 반직선 여기서 다시 나왔어요. 이거 굳이 따지면 또 언제 나오냐면 기하 벡터에 나올 거예요. 벡터거든요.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 얘도 도형이에요. 근데 시초선과 동경이라는 게 있는데 시초선이라는 거는 고정된 반직선인데 보통 수평으로 돼 있는 이거를 시초선이라고 해요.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는 걸 좀 두껍게 해보면 색깔 보이시죠? 네, 그러면 동경은 뭐냐? 동은 움직인다라는 뜻이에요. 움직이는 반직선을 동경이라고 해요. 회전한 반직선. 여기부터 이렇게 이게 원래 이렇게 겹쳐 있다가 이렇게 간 겁니다. 네, 이렇게 간 거, 움직인 거를 동경이라고 해요. 그리고 각의 크기는 마이너스 방향도 존재할 거고요. 사실은 이게 움직임 만큼 있잖아요. 여기서 이만큼 간 거. 얘를 각의 크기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 방향, 어느 방향이면 시계 반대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것만 각을 생각했지만 이제부터는 반대 방향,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것도 생각을 할 거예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것도. 그리고 360도 이상의 각도 포함이 됩니다. 360도가 한 바퀴 돌면 360도잖아요. 그죠? 360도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한 바퀴를 넘게 가는 경우도 생각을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조금 다시 보자면 이렇게 돌면 한 바퀴잖아요. 근데 360도 이상이 되려면, 이 각도가 되려면 여기서 요만큼 가도 되고 한 바퀴 돌고 나서 다시 요만큼 가도 돼요. 그죠? 그래도 그 각도도 생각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두 바퀴 돌아도 돼요. 이렇게 두 바퀴 돌고 또 이만큼 간 거를 생각할 수 있어요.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 방향 색깔을 조금 바꿔볼게요. 이 시계 방향으로 요만큼 간 것도 되지만 한 바퀴 돌고 나서 또 이만큼 간 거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까지 다 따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각을 다 말해서 일반각이라고 얘기를 하고, 표시는 어떻게 하냐? 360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알파, 여기를 알파라고 할게요. 요 지금 각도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요만큼을 알파라고 할게요. 이 각도는 알파라고 해도 되지만 한 바퀴 돌고 알파라고 해도 돼요. 그죠? 얘가 1인 경우에는 이 알파가 예를 들어 30도라고 합시다. 30도라고 할 수도 있지만 360 곱하기 1 더하기 30에서 390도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한 고민은 하지 않아도 돼요. 범위가 다 주어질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360도 이상까지 다 구하겠다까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일반각과 호도법 두 번째, 이제 호도법을 얘기할게요. 이거 호도법 맨 처음에 여기에서 이게 맨 처음 했던 거거든요. 삼각함수 6월 7일 날 했던 거 두 달 걸렸네요. 6월 7일 지금 두 달 됐죠? 네. 삼각함수 정의 그때 이런 거다 얘기하고, 그 다음에 호도법, 호랑 도랑 같다라고 해서 간단하게 얘기했었어요. 자, 이제 호도법 다시 얘기할게요. 똑같아요. 호, 도가 같다. 이게 호도법이에요. 아주 쉽게 얘기해서. 네, 호는 길이죠. 호의 길이 해서 중3 때 나왔던 거고, 중3 때 처음 나온 건 아니에요. 중1인가 중2 때도 나왔을 거예요. 호의 길이와 각도의 도가 같다라고 표현하는 거를 호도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 왜 가능해요? 이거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죠. 우리 여기 보면 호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가 정비례하고 부채꼴의 넓이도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바퀴를 돌면 반지름이 1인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바퀴를 돌면 이 중심각은 360도가 되겠죠. 그죠? 360도가 될 거고 이 호의 길이는 2파이 r인데 r이 1이니까 2파이가 되겠죠. 그죠? 이 라디안, 2파이 라디안이라고 둘 거라는 말이에요. 새로운 단위 라디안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 라디안이라는 단위는 보통 잘 쓰지 않습니다. 명시적으로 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2로 양변을 약분하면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파이는 길이가 아니고 여기서 라디안이라는 새로운 단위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 라디안은 파이분의 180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도가 빠졌네요. 그리고 같은 원리로 같은 방식으로 1도는 180도분의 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호도법을 이용한 각을 표시는 2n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여기 써놨죠? 원의 둘레 2파이고 중심각은 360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파이가 180도가 되고 여기서 파이는 파이 라디안이겠죠? 파이 라디안. 원의 넓이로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R이 하나씩 없어지겠죠? 이거 두 개가 같다고 했으면 파이도 없어질 거고요. 파이. 네. 그죠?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라는 말이고요. 이거 두 개가 정비례 한다고 했고 얘네 두 개도 정비례 한다고 했기 때문에 비례식을 이용하여 부채꼴 호의 길이 L은 2파이 R. 호의 길이 L이 2파이 R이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림만 그렸는데 2파이 R이 아니고 L이 2파이 R? 아, R 대 2파이 R이네. 잘못 썼네요. 역시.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이거 아닌데? 다른데? 맞는데? L. 이렇게 되다. L. 정비례 함으로 2파이, 아, L 대 2파이 R. 아, L 대 2파이 R. 아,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순서를 잘못 봤어요. L 대 2파이 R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 대 이거가 되겠네요. 그죠? 이 비율이랑 정비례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세타 대 2파이, 세타 대 2파이. 이 비율이랑 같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되면 2파이 R 세타가 2파이 L이 될 거예요. 그래서 2파이, 2파이 없어지고 L이 R 세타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부채꼴의 넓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채꼴의 넓이가 S거든요. 이게 이거예요. 얘는 원의 넓이죠. 이거 대 원의 넓이를 했을 때 그 각도와 2파이랑 비율이 항상 같아야 되기 때문에 원의 넓이는 2파이 R 제곱 세타라고 구할 수도 있어요.
이 비율이 항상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공식이 아마 중학교 1학년 때는 공식이다 이래갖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원리에 의해서 나오게 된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자, 그럼 삼각 B, 이거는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삼각 B라고 나오죠. 이건 중요한 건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직각삼각형에서만 나올 거예요. 비율만 얘기할 거기 때문에. 이제 엄밀히 따지면 각도가 변해도 삼각 B는 항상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함수이기 때문에. 네. 직각이 아닌 각의 크기에 대해 정해지는 주변의 길이의 비를 삼각 B라고 했어요. 얘는 각도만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의 크기와는 관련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삼각형의 크기와 무관 관련이 없다라는 말이고요. 일반각으로 확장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각을 쓰기로 했으니까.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와 상관없이 세타의 값에 따라 하나씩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은 r분의 y, 코사인은 r분의 x, 탄젠트는 x분의 y라고 하는데 뭔 소리냐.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이거 중3 때 삼각 B에서는 요만큼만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사분면으로 완전 확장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각도에 상관이 없으니까. <laughs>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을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원을 그렸어요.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각도 상관없으니까 2, 4분면으로 각도를 요만큼 갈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세타라고 한다면 x, y가 되겠죠. 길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x, y가 되겠죠. 물론 이 길이가 y고 이 길이가 x일 거예요. 그죠? 여기서 사인을 구하자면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r분의 x, r분의 y. 그리고 코사인을 구하자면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y, r분의 x가 될 거고요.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라고 해서 여기 나온 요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은 요 모양으로 잡겠다라는 겁니다. 이 모양으로. 이렇게 하면 직각삼각형으로 바뀌잖아요. 그죠? 바뀌는 건 아니고 일부만 떼내서 직각삼각형화 시킨 거죠. 그래서 또 이거를 말로 설명을 하자면 사인 세타는 r분의 y 이게 아니고요. 사인은 단위원에서 y좌표, 사인은 단위원에서 x좌표, 탄젠트는 기울기라고 할 수 있어요. 단위원이라는 건 단원에서 단위원에서 x좌표, 단위원에서 y좌표, 그리고 기울기라고 하는데 단위원이라는 건 반지름의 길이가 1입니다. 1로 바꾸는 순간 이 반지름 자리에 1이 들어가겠죠? 네, 그죠? 네, 그리고 이 값의 부호가 바뀔 거예요. 왜냐하면 네 가지, 네 영역, 네 개의 사분면 모두 다 사인 삼각함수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동경이 위치한 사분면에 따라 달라진다. 지금 동경이 파란색으로 여기 이렇게 표시했잖아요. 이게 어느 사분면에 있냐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월, 사인, 탄젠트, 코사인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1, 4분면에서는 모두 플러스다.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다 플러스가 나온다. 사인의 경우에는 x값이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x값이. 그죠? 그래서 x 들어간 친구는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는 말이에요. 여기는 그러면 코사인 x, 코사인 세타가 뭐예요? r분의 x잖아요. 그죠? r분의 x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나올 거고 탄젠트도 마찬가지. 탄젠트는 x분의 y잖아요. X가 마이너스. 그래서 사인만 유일하게 모두 다 플러스 값을, 세 가지 모두 플러스 값을 갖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따졌을 때 탄젠트 3, 4분면 같은 경우는 탄젠트 값만, 아이고 잘못 썼네요. 탄젠트 값만, 탄젠트만 플러스가 될 거예요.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가 될 거예요. 여기 탄젠트만 플러스고 4, 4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 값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탄젠트가 여기서 탄젠트는 어떻게 되냐면 x분의 y잖아요. 그죠? X분의 y잖아요. x도 마이너스고 y도 마이너스예요. 그죠? 둘 중에 하나만 있는 애들, 둘 중에 하나만 있는 애들, 사인은 r분의 y고 코사인은 r분의 x잖아요. 그죠? R은 반지름의 길이기 때문에 무조건 플러스예요. 이 네 가지 경우 모두 다 R은 항상 플러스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길이니까. 이게 코사인 같은 경우는 3, 4분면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이너스고 y도 마이너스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씩밖에 없네요. 이렇게 x 하나, y 하나. 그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가 되고 얘도 마이너스가 나온다. 그래서 3, 4분면에서는 탄젠트를 제외한 모두가 다 마이너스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4사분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 코사인만 플러스 값을 갖게 돼요. 자, 이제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볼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단위원으로 옮겨볼게요. 단위원. 반지름이 1인 경우로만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사인은 원래 x분의 r분의 y가 될 거고요. 코사인은 r분의 x가 될 거예요. 그래야 r이 1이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r이 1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그냥 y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그냥 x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1은 안 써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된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 어떻게 피타고라스를 정리를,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에서 나온 거잖아요. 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이걸로 피타고라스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이 삼각형에 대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이어야 해요. 그죠? 이 길이가 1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다 라고 했는데 x가 뭐예요? 코사인, y는 사인. 그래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을 하면 1이다. 이게 가장 많이 쓰이는 삼각함수 값 사이의 관계입니다. 뭐 좀 안 풀린다 하면 이걸 먼저 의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탄젠트는 x분의 y였잖아요. 근데 얘는 1분의 x분의 1분의 y라고 할 수 있는데 1, 1 약분을 시켜버리면 코사인 1 약분 시켜서 x분의 y가 된 거고 1분의 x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코사인 1분의 y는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사인. 이거 굳이 단위원으로 안 바꿔도 사실은 성립이 해요. 안 바꾸면 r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계속 될 거기 때문에 r끼리 다 없어질 거고, 물론 얘 같은 경우는 좀 예외일 수 있겠지만 나중에 약분이 될 것 같긴 해요. 여기 r제곱, r, 1제곱, r제곱이 들어가겠네. 여기 다 r의 제곱이 들어갈 거고요. 없어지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라는 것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각함수 기본 일반 호도법이랑 삼각함수까지 했고요. 성질 부분이 이거구나.
성질 부분은 저번에 하긴 했는데 아마 저번 조금 더 그래프랑 같이 하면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더 안 돼, 굳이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되면 수2로 넘어가도록 하고, 근데 수2 하기 전에 어차피 삼각함수도 좀 아는 게 좋기 때문에 좀 그거 마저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